안녕하세요. 충주부동산티비입니다. 아, 이번에 이제 요 땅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아, 요거 작은 아, 땅인데 요 땅 아주 좋은 땅입니다. 요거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 오셔서 보시고 하시면 되겠어요. 어, 이제 충주 동량에 있는 땅이고요. 아, 요게 면적은 이제 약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렇게 돼 있고, 지목은 대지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일종 일반 주거지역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이제 충주 시내까지 자동차로 한 오 분에서 칠 분 거리, 그러니까 시내 아주 접근성 좋은 그런 땅인데요. 어, 땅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, 아, 들깨를 심어 놓으셨어요. 그리고, 아, 경계는 이제 대략 요 지점, 요 보면 자세히 보면은 바닥에 요 보도블록이 깔려져 있는데 요 우측 요 땅이 경계인데, 아, 이 땅은 여기 보면은 요 도로가 이제 이렇게 있죠. 이 도로하고 저 앞쪽에 있는 도로하고 그 도로 중간에 있는 땅이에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도로 중간에 있는 요런 땅에다가 어떤 그 사업용으로 쓰기에도 좋고요. 아, 아니면은 뭐 도로가 아주 차가 많이 다니는 도로는 아니기 때문에, 아, 여기다 이제 주택이나 이런 걸 지셔도 괜찮아요. 아, 그리고 이제 여기 계획관리나 이런 땅이 아니고 요거는 이제 일종 주거지역 요렇게 돼 있어요. 어, 요 뒤쪽을 좀 보여드리면은 요 뒤쪽에, 저 뒤쪽에 보면은 이제 집들도 있고 이렇죠. 예전에 이제 여기서 그, 아, 여기 그 농어촌 공사에서 요거를 이제 택지를 만들어서, 어, 팔았던 그런 땅인데요. 에, 그렇기 때문에 요 땅이 이제 여기에 이제 상하수도 시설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다 완비되어 있는 그런 땅이에요. 그래서 이제 바로 건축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, 어, 땅 생긴 모양도 거의 직사각형 형태의 아주 반듯하게 생긴 땅이고요. 지금 이제 이쪽은 이렇게, 어, 풀들이 많이 우거져 있는데 이 앞쪽 도로를 좀 볼게요. 여기 있는 이제 요 도로는 차가 조금 다녀요. 이 도로는 여기 이제 올라가면은 저 안쪽에 이제 충주댐 올라가는 길입니다. 요게 요 도로를 따라서 쭉 올라가면 이제 한 오 분 정도 가면은 이제 충주댐이 있죠. 그리고 이제 요 건너편에는 여기는 이제 산업단지, 요 앞에 이제 그 댐에서 내려오는 강이 있는데 강 건너에 산업단지가 있어요. 그래서 공장들 이런 것들도 있고, 그래서 이제 요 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도로하고 그 다음에 저 댐 올라가는 도로 중간에 있는 땅이라고 보시면 되고, 주변은 이렇게 보면은 이제 전원 생활 하시는 이런 집들, 어, 전원주택 이런 것들도, 어, 많이 들어와 있고요. 또 충주 시내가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, 어, 요런 데다가 이제 집 지실 분들, 요런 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좋고, 에, 아니면은 이제 요즘에는 약간 그 시 외곽 쪽이나 요런 데다가 카페나 요런 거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그런 거 이제 데에도 관심 있는 분들, 어, 카페나 요런 거 관심 있는 분들하고, 아니면은 이제 작은 건물 지어서 뭐 개인 공방 요런 거 하시든가, 아니면 창고, 작업장 요런 거 하실 분들이 쓰셔도 좋아요.
아, 시내에서 아주, 어, 멀지 않은 곳에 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거리에 이제 약간 한적한 곳에 요런 반듯하게 잘생긴 땅, 요런 거 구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보시고, 그리고, 어, 자기가 원하는 사업 요런 거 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